안녕하세요. 전주 산들바람입니다. 오늘은 몇 가지만 올려드릴게요. 이거는 DHA, 이제 잎이 나오고 있죠. 국은 되게 똥똥해요. 이건 6만원짜리. 잎이 소형종으로 크면서 잎성이 굉장히 이뻐요. 이렇게 잎은 좀 시간이 지나면 다 나온답니다. 가격은 6만원입니다. 그 다음 햄베르테. 요 아이 꽃 색깔은 아직 모르겠어요. 햄베르테 5만원짜리. 수량은 두 개 있네요. 캐르만투스도 키가 멀대같이 컸었는데 이렇게 잘랐어요. 잘랐더니 새 잎이 나오고 있죠. 캐르만투스. 그다음 훌라 10만원짜리. 이 훌라하고 DHA 뭐 이런 애들하고 약간 헷갈리시라 할 수 있는데, 잎성에서 보시면은 DHA하고 완전 틀려요. DHA는 약간 광택이 나면은 광택이 난다고 보면 잎장이 좀 반들반들 하잖아요. 근데 얘는 무광이에요, 잎장이. 그리고 그 DHA 소형종으로 크는 잎성에 비해서 얘는 좀 다르죠. 완전 달라요. 둘이 놓고 이렇게 비교하시면. 훌라 10만원짜리. 단품입니다. 얘도 잎이 많이 나왔네요. 로이레아나 8만원짜리. 요 아이들은 어제 소개시켜드렸죠. 그락실리오스 10만원짜리, 칼티패스 8만원짜리. 그 다음에 뭘 올려드릴까요? 오배섬 6만원짜리. 예. 단품입니다.
잔지바리카 24,000원짜리. 막동아 인사해. 왈왈. 부감용도 며칠 사이 이렇게 잎이 나왔네요. 만원짜리 사이즈 작습니다. 잎이 나오고 있죠. 요 어제 물 줬더니 잎장 빡 섰죠. 이렇게 꽃이 꼭 시계꽃처럼 꽃을 이렇게 줄기 마디마디에 달더라고요. 저는 그냥 한두 개 피워주고 끝일 줄 알았는데, 사이클로필라 10만원짜리. 그다음 <coughs> 미니바오바 24,000원짜리. 비스피노슘 10만원짜리. 비스피노슘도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. 이게 꽃이 몇 달 가더라고요. 꽃도 좀 큰 편이고 약간 방울복랑 있죠. 거기 그 방울복랑 꽃, 그 정도 꽃 사이즈로 생각하시면 되고, 모양도 약간 비슷해요. 방울복랑이랑. 이제 꽃색이 다르겠죠. 걔는 방울복랑은 주황 꽃이라면 얘는 약간 분홍. 꽃이 몇 달씩 가니까 인기가 좋더라고요. 비스피노슘 꽃도 엄청 많이 달아요. 이렇게 전지를 해가면서 키우시면 돼요. 잎이 너무 막 길게 뻗쳐 있다 싶으시면은 전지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막, 그죠? 보시면 이거 잎이 길어가지고 제가 다 쳐낸 거거든요. 여름에 잎 쳐주셔도 돼요. 이건 10만원짜리들. 그 다음 괴마옥 2만원짜리. 예, 목도리 빙그르르 중품. 중품. 좋아요. 물건 좋아요. 요거는 3만원짜리요. 개마옥.
이것도 운카리나도 큰 대품 보고 왔는데 대품들은 꽃이 몇 달 가더라고요. 꽃도 크거든요. 노란 꽃인데 몇 달 가는데 이렇게 잎이 너무 막 엄청 컸죠. 이런 거는 이 아이도 좀 이따 제가 잘라줄 거예요. 예. 다 잘라주고 하면 또 잎은 계속 나오니까. 예? 이 아이도 약간 이쪽에 보면은 좀 화상 입었죠? 요 잎도 다 잘라낼 거예요. 운카리나 2만원짜리입니다. 꽃이 몇 달 가더라고요. 꽃도 크고. 그 다음에 돌스테니아 꽃 돌스테니아 13,000원짜리. 돌스테니아 13,000원. 요 아이하고 꽃이 비슷한 애가 라브라니인가? 라브라니가 돌스테니아 꽃처럼 펴요. 여기 라브라니 요 아이 10만원짜리가 저 돌스테니아하고 꽃이 똑같아요. <coughs> 스코트라너 이거 그저께 했던 것 같은데 7만원짜리 조선모. 그 다음에 천자환 등판이 보라색으로 물드는 아이인데 가격 6만원짜리인데 씨알도 굉장히 좋고 겹꽃에 꽃색도 되게 이뻐요. 약간 분홍의 보라 그 중간 계열? 6만원짜리. 그 다음에 석화 엊그제 한 그 가져온 거는 다 거의 완판되고요. 지금 이건 남았네요. 얘네들은 꽃 색깔을 모르고 꽃이 져가지고 제 꽃색을 기억을 못 하겠어요. 지금 석화 겹꽃 남아있는 애들은 요 세 개가 있네요. 예. 34,000원짜리. 난 석화가 이렇게 인기가 좋은 줄 몰랐어요. 너무 너무 인기가 많더라고요.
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관되어 있는 물품들 조금 더 며칠만 더 있다가 택배는 단체 발송으로 보내드릴 거예요. 예. 날이 연체 더우니까 이 손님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약간 잎이 떴죠. 근데 잎이 이렇게 제 것도 그래요. 이 뭐야, 다크스킨 잎이 이렇게 좀 누렇게 떴죠. 이런 거는 나중에 이렇게 누렇게 생기잖아요. 지금 누렇게 많이 생겼죠. 하엽 이렇게 그냥 다 떨구면은 다시 새로 나와요, 잎이. 예, 구근은 멀쩡하니까. 요 하여튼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요. 주문 많이 많이들 주세요, 여러분. 막상 카메라를 잡아도 이렇게 물건 올려드릴 게 그렇게 없네요. 예. 감사합니다. 010-5046-8886. 따로 뭐 갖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문자 주세요. 감사합니다.